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세월이 너무 빨리 흐르는 것 같아요. 벌써 오늘이 사월 이십오일, 앞으로 오 일만 있으면은 오월 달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카네이션, 카네이션 주문 예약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공수해 왔습니다. 카네이션 이렇게 해서 바구니로 이렇게 나가는데, 어, 바구니가 여의치 않는 분들은 이렇게 포트채 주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제 다년생이기 때문에 계속 꽃도 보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뭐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부모님께 이렇게, 음, 저렴해요. 이제 바구니 말고 이 상태로 하는 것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바구니로 하면은 보통 꽃집에서 뭐 최하로 만 원, 뭐 만 오천 원, 이만 원 다양하지만 이 카네이션 이 십 센티미터 포트 이 상태로만은 제가 지금 오천 원씩, 오천 원씩 이, 이, 이 상태입니다. 바구니 빼고 이 상태에는 꽃이 지금 풍성합니다. 이 상태로 색깔별로 지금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는 오천 원씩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 아, 이것을, 어, 택배로 주문하시는 분도 있어서 설명해 드리고, 사월달, 사월달은 사월, 오월 굉장히 이렇게 많은 화초들을 예, 분갈이를 해줘야 됩니다. 집에 있는 겨울을 지나서 많은 화초들을 죽기도 해서 새로운 식물들을 사와서 심기도 하고, 또한 집에 있는 것들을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 분갈이 흙이 뭐뭐 있습니까? 쓰는 것이 어떤 흙이 있습니까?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분갈이 흙, 바이오 용토를 저는 이렇게, 어, 쓰고 있고, 어, 많은 분들이 택배 주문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용토는 분갈이 구멍 뚫린 데 쓰는 전문 흙이고 삼십오 리터고, 이렇게 보면은 에, 이제 읽어 드리겠습니다. 흙갈이 용토는 다른 탭이나 흙을 첨가하지 않아도 분갈이 화초나 조경수 모든 작물에 적합합니다. 집에 있는 야채 길러 먹어도 됩니다. 상추나 뭐 토마토, 고추, 이 흙 자체로서 대, 서울에 있는, 어, 대도시에 있는 아파트 단지에서는 베란다에서 이 흙만 가지고, 음, 스티로폴에다가 해서 상추 뭐 이것저것 키워 먹기도 합니다. 이제 주 원료는 발효 코코피트하고 마사 미생, 미생물 액비 보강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바이오 용토를 삼십오 리터 두 포대를 이만 원에 해서 택배로 보내드려요. 그리고 리치쏘일 제가 쓰고 있는 거죠. 이 리치쏘일은 바이오 용토하고 다른 것, 물구멍이 없는 데 쓰는 데인 겁니다. 물구멍이 없는 데. 바이오 용토는, 어, 흙갈이 용토는 아까 이것은 물구멍이 있는데 화분이나 이런 스티로폼 구멍 뚫린 데 쓰는 것이고, 구멍 뚫리지 않는 데 쓰는 전용 특허받은 흙이죠. 구멍 막아진 데 쓰는 리치쏘일입니다. 이것은 육 리터와 흰색은 오십 리터가 있습니다. 오십 리터는 어, 사만 팔천 원에서 이렇게 택배로 보내드리고, 육 리터 리치쏘일은 택배비가 부담이 되니까 최하로 세 개 삼만 원 해야 무료 택배로 이렇게 세 개에서 보내드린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분갈이 많이 이렇게 주문해 주시고 많이 찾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문, 예, 문자나 전화로 주문해, 저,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내드려요. 자, 오늘 또 필요하신 분 제가 전화번호 남겨 놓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